나도 모르는 곳에서 이미 지구가 땡기는 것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영혼도 땡기고 있어요. 이 중력이. 아인슈타인 말대로는 땡기는 게 아니라 거리가 가까운 거예요. 거리가 가깝다는 얘기는 어떤 개념이에요, 이게? 이게 참 머리가 아픈 개념인데. 아무튼 그래서 거기에서도 움직이는 속도와 움직이는 것의 자유로움이 다르다고요. 상대의 움직이는 걸 보고 무슨 공부했는지 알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움직이는 것만 보고도 저 사람이 어떤 식으로 공부해왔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걸 알면 뭐가 되냐면 항상 이런 식으로 하면 상당히 좀 쌈박질만 하는 것처럼 나오는데 <laughs> 상대의 움직임을 알면 대처할 수 있는 거고, 대처한다는 게 약간의 제어력, 서로 간의 제어력이 달라져요. 여러분들은 그들과의 그 정신적 싸움을 안 해봐서 그러는데 뭐든지 보면 보여지는 건 상대를 해부해요. 요즘 사람들도 사람 만나면 기싸움 하는 게 상대방을 장악하고 이기기 위해서잖아요. 또 상대방을 알기 위해서도 그런 거고. 근데 그건 어디서나 똑같아요. 딱 보면 상대를 해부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사람들을 판단 안 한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목적이 있으면 해요. 목적에 맞게만. 그 목적이 형성되면 그것이 보이는 거고, 목적이 형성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볼 생각도 없고 봐야 될 이유도 없어요. 내가 무언가가 필요하다면 그 부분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도 상황에 따라서 보여지는 게 있어야 된다. 보려면은 이런 것도 다르다는 것도 봐야 돼요. 상대방이 움직이는 게, 움직임이라는 것도 다르다고요. 다르게 움직이는 게 가능하다고요. 그래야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체크한단 말이죠.
선생님, 그 원리를 이용하면 물속에서도 헤엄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육체 가지고는 안 돼요. <laughs> 육체 가지고 하려면 그것도 안 되는 건 아닌데,
아니, 육체가 아니고 그 원리를 이용하면 지금 공부의 그 원리를 이용해서 날 수 있으면 하늘에 떠 있을 수 있으면 그 원리를 이용해서 물속에 들어가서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영혼이요?
물고기처럼.
영혼이요? 아니면 그 몸이?
몸이 아니고 영혼.
그 말이 그 말인데 공간에 떠 있는 거나 물속에 들어있는 거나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이제 꼭 하늘에 떠 있는 것만 얘기하니까.
그걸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죠. 이게 입체적으로 봤을 때 입체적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이건 지상에도 돼요. 몸으로 안 된다고 했는데 전 된다고 생각해요. 해봤거든요. <laughs> 이 힘 가지고 뒤에서 밀게 하고 나가게 하면 속도가 달라져요. 사람 걸어다닐 때 일종의 그 측지법 같은 것도 돼요. 근데 그렇게 연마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는데 내 움직임에 영향을 주고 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움직임과 내 바깥의 움직임이 응한다고요. 걸어다닐 때 기 흐름과 서 있을 때 기 흐름이 틀려요. 걸어가게 하기 위해서 흘러가는 경맥이라는 게 있어요. 또 따로. 근데 그 경맥을 건드리면 걸어갈 때 더 힘이 나요.
그 어떤 움직임, 어떤 것을 할 때 거기에 맞는 그 기의 흐름이 있을 것이고 그걸 더해주고 빼주기에 따라서 힘이 나오고 들어가고 한다고요. 근데 거기엔 이런 것도 있다고요. 뭐 쓸데없는 얘기했나?
그럼 한 가지 더 질문해도 되는가요?
예.
<laughs>
이거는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구궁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합이 15인데요.
네.
그 다음에 구궁의 합은 18이거든요. 그것도 어떤 일이 빠졌을 때 어떻게 다르게 뭐 작용하는 뭐가 있나요?
18이요?
예.
어떻게 하면 18이래요?
13, 8. 그 다음에 9, 2, 7, 8, 4, 6 하면 13이 돼서 9이 되거든요.
이렇게 한다고요?
예. 18이고 그 다음에 9, 2, 7. 그 다음에 8, 4, 6. 그러면 18이 다음 9 합이거든요. 1이 빠지는 거지.
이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어디 책에 있다 보니까 그게 나오던데.
왜 88에 두 개인데?
어? 아니 13, 5. 13, 5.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이거? <laughs> 순서도 안 맞고. 이거.
아니 순서는 안 맞는데 합을 그렇게 하면 위아래로 다시 배열만 하면
네. 그래요?
10이 가운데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면 바꿀 수가 있겠죠.
이건 뭘 하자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구궁의 합이 지금까지는 15를 기준으로 해서 구궁의 합이 있는데 다음은 18이 구궁 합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어디에서요?
이게 작년 가을에 책을 읽다 보니까 어디 책에 그게 나오던데 그 다음은 뭐 43인가 얼마인가 하나가 3이 빠지고 다시 2가 빠지고 3이 들어가면 뭐 또 그 합이 또 나오는 게 또 있는가 보더라고요. 하나씩 빠지면서.
뭐 이거 숫자 배치하는 거야 <laughs> 하는 사람 마음 아닌가? <laughs> 아까 말한 대로 그 기문이나 현공으로 하면 여기 들어가는 숫자에 따라서 다 배치가 달라지는데? 그러면 그것도 이렇게 하려면 여기에도 이런 배치하고 여기에 따른 그 체계를 만들면 되잖아요.
그게 최한기 선생이 얘기했다던가 누가 얘기했다고.
그래요? 몰라요? 모르면 되잖아요, 이거. <laughs>
뭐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현공푸세 말하면 지금은 8운이라면서요. 8. 여기에 8이 들어간 거라면서요. 8. <laughs> 현공푸도 쉬워요. 여기에 8이 들어가면 따라서 이 방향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그냥 정해져 있어요. 그대로만 보면 돼요. <laughs> 20년 동안 똑같거든요. 20년 동안 좋은 길한 방향과 흉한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됐는데, 원래 기문이 역보다 먼저가 돼요. 역학이 생기기 이전에 기문이 있었어요.
기문이 더 쉬워요. 아니, 쉽다기보다 이 이론이잖아요. 이건 이 구궁 이론인데 구궁이 여기가 상관없어요. 주역의 구궁 이론 안 쓰잖아요. 뭐 이런 건 어려운 문제이고. 예. 또 질문. 단전에도 설명할 게 많긴 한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그 내외가 아까 순환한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럼 이게 마음의 문을 여는 거하고 닫는 거하고 차이는 어떤 게?
마음의 문을 안 연 사람이 이런 거 알 수는 없잖아요. 마음의 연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제 사상은 그래요. 그 몸에 분명히 웬만한 건 다 갖추어져 있어요. 너나 나나 다 똑같아요. 근데 자기가 확보한 운행은 아니면 자기가 확보한 몸은 또 따로라고. 내가 확보한 내 자신과 그냥 누구나 다 사람이기 때문에 있는 거하고 이걸 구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운행도 알면 내 것이 되고 내가 쓸 수 있는 거고, 모르면 나와 상관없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수련하는 방법이 저는 그 단전에 집중하는 게 너무 별로 좋아 보이지 않거나 안 좋게 보이는 게 많아가지고 구체를 얘기해 줬잖아요. 이 몸 바깥에 있는 걸 수로서 자기 몸 안을 바꾸는 거거든요. 거꾸로 한 거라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자기 그 구궁이나 단전 호흡하는 사람처럼 자기 뱃속에 있는 거 가지고만 보는데 몸 바깥이 변하거나 생각이 바뀌거나 어디가 바뀌어도 여기도 바뀌어가요. 그러니까 이 구궁을 움직이겠다고 이렇게 하면 골치 아파요. 이게 정말로 이 순서 외우기도 어렵잖아요. 이 순서대로 길을 어떻게 운행시키냔 말이에요. 예? <laughs> 예, 그 서경덕이 만든 데에는 또 이런 운행도 있어요. 이게 또 기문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운행도 있어요. <laughs> 이건 서경덕이 그 팔문 운행 배치법이에요. 이 순서대로 가요. 이 꽈배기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에 꽈배기 움직이는 이 흐름도 분명히 있거든요. 위요. 이 경 흐름과 이 위아래로 하는 경 흐름과 이 좌우, 이 회전, 이 위 흐름, 이 위경, 위기, 이 흐름도 있거든요. 이 위 흐름이 중요한 거는 이것이 제대로 돼야 내 것이 돼요. 확보가 돼요. 이게 경은 보편적인 거고 위는 개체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위가 더 중요해요. 인간에게는. 이게 그래서 이 문은 인간이 내가 활동하는 방법이거든요. 내가 움직이는 방법을 말하는 거거든요. 문이 어느 쪽 문을 열고 나가라는 얘기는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주체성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포를 시킨다고.
질문이 있습니다. 그거 혹시 그 기 운행하는 방법이 지금 잘못되거나 바뀌면 몸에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나요?
그렇게 얘기하죠. <laughs> 잘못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초보자이거나 초보자일수록 문제가 생기기가 쉬워요. 어느 정도 수련해서 좀 편해지면 이제 운행에 의해서 몸이 나빠지는 경우는 안 생기는데 처음에는 생겨요.
근데 요새 이제 제가 지금 저녁 한 8시나 9시 돼서 좀 날씨가 추워지면 추운 데다 밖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면 몸에 이 반점 같은 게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선생님이 이제 그놈의 그런 놈 먹다가 소장에 뭐 기운행 같은 걸 잘못해갖고 부작용이 있어서 고생을 한 적이 있다고 하는 얘기 딱 들으면 보면서 나도 혹시 그거 잘못된 거 아닌가 싶어서 지금.
술을 줄이세요. <laughs> 무슨 지금 뭐 기수련 하셨어요? <laughs> 몸에 반점 생기는 거 술 많이 드셔서 <laughs> 이게 햇빛 많이 보는 사람도 반점 생기는 거나 아니면 습도나 이런 거에서 피부 반점 생기는 거 장이 안 좋아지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건 대군님하고 상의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데리고 다니면 술 먹이지 말라니까.
그 술을 쫄겨 먹어서 그런 거 술.
아니 좌우장 처먹으면 술 먹어. 만나가면 술만 먹잖아요.
저처럼 부작용 생긴 거라면 것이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이해해야 되잖아요. 저도 습도에 따라서 반점이 생긴 적이 있는데 이게 우리 집 그 저주에 <laughs> 의한 거라서 그건 다른 문제인 거고. <laughs> 또 뭘 설명해야 될까나.
그렇다고 지금 저기 지난번 선생님 블로그에 올라오신 그 집 주변에 구궁 설명하셨잖아요.
집 주변 구경, 서울 구경, 예.
예, 예. 근데 지상에 그 있는 구궁의 개념하고 지금 선생님 설명하신 지금 그 구궁하고는 어떤 의미적 차이가 있나요?
오, 땅에 있는 구궁 얘기하기 시작하면 이것도 복잡해지는데 많아요. 생각보다 구궁이 땅에. 그리고 이 구궁도 종류가 거의 보통 사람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강한 기운 아니면 그런 식의 좀 저급한 기운에 흐르는 구궁도 있고 좀 더 상급 기운이라고 해서 일반인과 전혀 관계도 안 하는데 있는 구궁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이 품? 뭐라고 해야 돼? 그것 등급 따라 다른 구궁이 있고 인체와 관계는 의미가 비슷할 거라 생각해요. 구궁에도 각 의미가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구궁 의미와 여기 있는 구궁 의미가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그 땅에 있는 것도 비슷하게 해석한다고 알고 있어요. 여기가 공궁인데 근데 저는 대개는 땅에 제가 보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전통회나 아니면 과거에 좌도방이나 그들이 보는 구궁이 있는데 그거는 <clears throat> 이 방법을 따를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8개를 따라요. 8개로 가요. 어? 8개식으로 하거든요. 이 8개 궤로 이해해요. 제가 보는 건 왜냐면 그 일반인과 관계를 안 해요. 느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건 선천 8개로 움직이는데 건괘가 이게 아버지 공이고 정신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건괘에 해당하는 곳에는 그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돼요. 인간적으로 말하면 정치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요. 이 주역에 있는 그 선천팔계의 의미대로 그런 식으로 이해해요. 이 괘라고 하면 여기가 여기 뭐라고 해야 되나? 활동해야 되나? 그 조화를 만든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시작을 하고 시작한 게 어느 단계를 넘어서 씨앗을 만드는 정도의 활동이라고 해야 되나? 보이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체계가 만들어진 것이요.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국회의사당 옆에 있잖아요. 국회에서는 법을 만들어요. 입법기관이에요. 우리 가까이 있지 않은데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영향 주는 그것이요. <laughs> 여기서부터는 이게 사법기관과 비슷하잖아요. 여기서는 진괘니까 번개잖아요. 전기, 에너지요. 이 진이 움직여야 난자, 정자 결합을 하잖아요. <laughs> 그 생물학자들이 난자, 정자 집어넣은 다음에 이게 전기로 지지잖아요. <laughs> 그래야 이 냉동된 그 정자와 난자가 다시 살아가잖아요. 여기서 이거 움직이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단전 호흡이라는 것도 몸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본다고요. 기를 단전에 모은다는 것은 그래서 다른 개념이에요. 그렇게 이해할 필요가 없다고요. 기가 단전에 모여지지 않아요. 모여진다는 것도 단전이라는 게 정확히 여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중공을 단전이라고 해요. 정확하게는. 그래서 옛날 책에 보면 다 말이 달라요. 여기 이게 어디 있는지 말이 다 틀린 이유는 이게 정확하게 어디 있다고 말하기가 상당히 곤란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대체적으로는 이 중간인데, 그래서 이 위치가 정확하게 알려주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표피로, 그러니까 배, 그 앞부분 얘기하면 기해나 뭐 성문이나 관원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죠. 이 위치.
그래서 이 위치에 대해서 자신 있으면 이거 가지고 운행해보세요. 재밌어요. 하진 않겠지만. 단전은 안 하시죠? <laughs> 명상도 안 하시고. 해야 돼요. 명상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래야 자기 성찰 아니면 자기 관찰이라는 걸 하게 돼요. 가만히 그 일상생활 하면서 자기 관찰을 하는 거하고 명상을 하면서 자기 관찰을 하는 거하고 달라요. 그 질이. 꼭 단전호흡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하나의 어떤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 명상을 하는 건 그 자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 많이 돼요. 그리고 마음 움직이는 거, 그리고 보는 능력이요. 사유력이라든가 이런 걸 하게 된다고요. 내 마음이 움직일 때 마음 움직이는 거 연구하려면 가만히 있어 봐야 돼요. 있어 봐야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주기적으로 해야 돼요. 계속. 그래야 또 탁기도 나가요. 탁기는 그 일상생활 하면서 누구나 다 몸에 쌓이기 때문에 그걸 빼는 방법은 딱히 없어요. 그냥 앉으면 돼요. 그러면 몸이 알아서 빼줘요. 여기 단체들처럼 뭐 어떤 방법을 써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너무 번잡해요. 그냥 앉아서 가만히만 있으면 저절로 나가요. 마음에 따라서 이 기가 마음 움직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고요하게 하면 이미 기 스스로는 고요하게 만들어 준다고요. 탁기나 이런 게 오염되는 거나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이게 <clears throat> 탁기가 아니라 그 고요하지 않은 기운이라고 해야 돼요. 그렇게 이해하는 게 더 접근하는 게 달라요. 편해요. 그러니까 그 물질적으로 이해하는 게 편해가지고 오염된 거 도끼, 얘네들은 도끼란 말 쓰는데 너무 무서워요. <laughs> 도끼란 개념으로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고요하지 않은 마음이에요. 고요해지면 이미 그 마음은, 그리고 기는 스스로 정화해요. 그리고 정화도 깨끗하게 지거나 여과시키는 거예요. 여과기가 있기 때문에 정수기가 있어서 정수기로 이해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쉽고 간단한 거 가지고 이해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화한다고 하면 정수기를 떠올려요. 그래서 그렇게 뭔가 정화해가지고 뭐 깨끗한 <laughs> 물처럼 그렇게 깨끗한 걸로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게 뭐든지 그 생각하는 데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고 그 어떻게 접근해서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다고요. 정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요. 모든 건 다. 그래서 단전이 어디 있는 거나 단전을 깨끗게 해야 된다거나 단전에 모여야 된다거나 기가 모이거나 기가 흘러야 된다거나 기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그렇게 이해하는 것보다는 좀 더 근원적인 방법으로 아니면 형이상학적이거나 추상적으로 이해하는 게 훨 도움이 돼요. 그게 한의학을 잘 모르면서 자꾸 한의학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디에서 그런 게 있어요. 모르는 것들이 침을 난살시킨다고요. <laughs> 뭐라고 그래요? 그걸? 아무나 다 꽂아가지고 피 흘리게 만든다고요. 그래서 이제 뭐 사암침이나 그 이제마 침으로는 몇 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품격이에요. 그러니까 그 메타예요. 좀 거리를 두고 침을 놓는데 그게 더 효과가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제어하는 거죠. 우리가 직접 바퀴를 굴릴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직접 힘을 써서 굴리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한다고요. 나중에는 이제 리모컨으로 할 거 아니에요. 점점 간접적으로. 컴퓨터가 훨씬 낫나? 예전에 어셈블리로 했을 거 아니야, <laughs> 프로그램을. 근데 그런 거 몰라도 되는 거잖아요. 점점 언어의 언어, 언어의 언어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이걸 기계를 움직이는데 기계를 움직이는 언어가 어셈블리예요. 기계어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셈블리를 움직이는 <laughs> 또 다른 언어가 나오는 거고, 이것도 어려워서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간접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몸을 해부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구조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걸 직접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뭐가 되고 뭐가 되고 이렇게 하는 건 처음에 하는 거고, 또 시간 지나면 좀 거리 둬서 그거에 또 다른 메타가 있어서 이게 하면 저절로 여기에 움직여지는 이런 식으로 이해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단전이나 기 운행하는 거 가지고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하는 건, 그렇게 직접적으로 어느 한 부분을 움직이는 것보다는 간접적으로 움직이는데 하나의 메타를 가지고 움직여주는 게 효과가 더 좋다고요. 더 편하고 또 부작용도 줄어들어요. 이 처음에 아까 기 운행 잘못해서 부작용이 생긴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정말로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이나 혈이나 경맥이나 단전을 가지고 움직이려고 하면 바로 부작용이나 몸의 반응이 바로 나타나요. 그래서 몸의 반응이 바로 나타나니까 효과가 좋은 것처럼 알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부작용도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안 좋을 수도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죠. 더 수련이 빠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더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그러니까 지식 추구, 뭔가 이해하고 이치를 연구하고 사리를 공부하면서 이해해서 자기를 바꿔가는 방법은 별로 부작용이 없어요. 이상한 생각하는 사람 <laughs> 이 아닌 한 지식 공부해서 공부하겠다는데 그걸 거기 가지고 부작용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별로. 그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하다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마음을 바꾸는 게 그 욕구 바꾸는 것이 있는데, 욕구 바꾼다는 게 어떠한 욕구가 일어나도록 자기를 습관 들이는 거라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욕구도 제어되고 욕구도 습관 들어져 간다고요. 감정이 일어난다고 할 때 그 감정이라는 것도 내가 그 감정 일어나도록 계속 습관 들어놓은 거예요. 길들여 놓은 거라고요.
그렇게 계속 길을 냈다고요. 그 감정 나오는 길을 내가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걸 조금씩 바꿔가야 된다고요. 하루아침에 안 바꿔져요. 오래 걸려요. 그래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몸을 건드려서 바꾸는 거는 뭐 위험할 수도 있고 좀 그렇다고요. 좀 간접적인 방법을 써요. 이렇게 말하면 그건 우방식이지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쪽에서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은 없고요. 그렇지만 또 이제 불교도 다 똑같은데 계율이나 그 예법을 그래서 설명해요. 무조건 그 마음 바꾸기, 뭐 생각 바꾸기 그렇게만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마음 바꾸고 생각 바꾸기 위해서 자세를 바꾸는 거고, 자세 바꾸기 위해서 자세만 똑바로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예를 얘기한다고요. 어떻게 사람들과 대화하고 어떻게 서로 관계하고 그 가족하고 주위 사람하고 그리고 더 나아간 사회와 조직하고 어떻게 내가 활동하고 그들과 대화하고 관계해 나갈지를 설명한다고요. 이게 다 수련법이란 말이에요. 내가 어떤 욕망이 일어나는 사람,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될지를 이렇게 그 행동해가면서 어렸을 때부터 예법이든 그 율법이든 그런 계율이든 이걸 해가면서 가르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두 개 다 써요. 몸 움직이는, 육체 움직이는 방법하고 지식적인 거하고 이걸 같이 하게 돼 있다고요. 근데 좀 더 몸을 구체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거기에 따라서는 장단점이 있으니까 생각해 보면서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다 수련이었죠. 나쁘게 말하면 훈계고 좋게 말하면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그게 잘못되면 훈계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훈계가 되는 게 더 많았어요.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이 <laughs> 쉽지가 않거든요. 이걸 체계적으로 알고 공부해 가는 게 별로 없어요. 잘 안, 그러니까 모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수학을 공부하고 대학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 돼버려요. 수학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예법이잖아요. 계율이에요, 일종의. 율법이 돼버린다고요. 근데 대학을 공부하면 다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자가 격물치지를 중시했단 말이에요. 이치를 이해하라고요. 그 전까지는 어렸을 때는 시키는 대로 하고 움직이면 착한 사람 됐어요. 근데 나이가 약관이 넘었는데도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돼 있으면 이건 공부 안 한 것이 돼요. 왜 그렇게 행동하냐고 묻게 된다고요. 왜 그렇게 행동했냐고 물었을 때 아빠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 아니면 엄마가 그렇게 맞다고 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건 성인이 아니에요. 무슨 애도 아니고 아직도 판단하는 것에 기준이 엄마이면 마마보이잖아요. 너무 안 된다고요. 철이 없는 거예요. 철이요. 쇳덩어리가 아니잖아요. 밝을 철자잖아요. 철이 없다고요. 철이라는 개념은 상당히 어려운 개념이었어요. 원래 철인이 그 쿠데타 일으킨 사람을 철인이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 대표적인 사람이 탕이라고요. 탕. 탕이 먼저인가 누가 먼저인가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긴
그렇게 그 나라를 뒤 엎어버리고 지가 왕 됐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된 사람이 철이 돼요, 철. 근데 그 이후에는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항상 그런 식이잖아요. <laughs> 나는 해도 되지만 너는 안 되지. 그래서 철이란 개념을 이제 자꾸 사장시키고 성으로 바뀐다고요. 성인으로. 철인은 원하지 않아요. 성인을 원하는 거지. 성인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성인 군자 이렇게 하는 거 비슷해요. 말 잘 듣는 인간. 그렇게 말이 바뀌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그 대학은 그런 사람, 행동하는 것에, 그리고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이유를 댈 수 있는 주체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대학에서 가르쳐주고 싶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옛날 순서가 있어요. 가르치는 것에. 이것도 다 수련법이라고요. 이런 그 구체적으로 그 구궁, 뭐 단전, 기운행 이걸 얘기 안 하니까 수련이 아닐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런 식의 움직임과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는 이런 흐름에 영향을 준단 말이죠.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사람들과 대하냐에 따라서 내 안에 감정이 달라지잖아요. 감정이 다르면 몸 안에 기운이 달라진다고요. 기운이 달라지면 당연히 수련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내 변형이 달라지는 거고 그렇게 들어간다고요. 좀 더 간접적인 것이 더 좋은 건데 간접적인 것의 문제는 또 그렇게 되는 거죠. 못 알아듣는다는 거. <laughs> 이게 직접적으로 딱 찔러주면 아하 그거 이렇게 되고, 좀 간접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좀 이게 모르겠는데 <laughs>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버리고 그렇게 돼요. 그 장단점이 있어요, 이게 항상. 그래서 두 개 다 설명하려고 하는 거라고요. 이게 이거와 연결되고 저게 저거와 연결되고 이런 식으로. <laughs> 질문.
자기가 발출한 사념을.